안녕하십니까, 배성재입니다. 오늘 해설위원은 교태박 신음 해설위원 박문성 위원입니다.
<laughs> 네, 오늘 열심히 한번 해볼 텐데요. 아, 발음이 좀 세거나 좀 신음이 나오더라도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유벤투스의 스로인 공격. 마르키시오, 가로채는 페레야, 루이스 페레야, 레오나르도 보누치, 루카토니, 아마우리, 마르키시오, 키엘리니. 받아줄 동료가 있는데요. 네, 상대의 마음을 읽고 있는데요. 중요한 순간에 인터셉트. 아, 훌륭한 팀플레이. 자, 크로스 찬스. 결정적인 찬스였는데요. 아마우리, 마르키시오, 루카토니, 파블로 오스발도. 수비수 따돌립니다. 그림 같은 마무리입니다. 이 찬스를 절대 놓치지 않는 킬러의 본능을 보여줍니다.
야, 이 마무리 능력이 아주 대단한 선수인데 뭐라고 이 골 넣는 감각이요. 아주 뛰어나요.
앞서 나가는 유벤투스. 루이스 페레아, 잭슨 마르티네스. 아, 좋은 플레이, 좋은 패스, 정확합니다. 아마우리. 자, 공 뺏기입니다. 다시 뺏기가 쉽진 않은데요. 자, 좋은 크로스. 자, 펀칭으로 공 걷어냅니다. 자, 동료가 패스를 받으러 부지런히 달려갑니다. 노체리노, 아마우리. 아, 패스를 즐기고 있습니다. 자, 찬스로 연결될지. 골킥입니다. 키엘리니, 마르키시오. 가로채는 페레야, 마르티네스. 좋습니다. 자, 크로스. 점프했습니다만 정수리 부분을 맞았습니다.
아, 지금 볼이 떴어요. 네.
구안주니가. 자, 공 없는 선수들 움직임이 좋습니다. 오스발도, 루카토니. 자, 동료들이 함께 쇄도하면서 수비 공간 헤집습니다. 네, 수비 따돌리고 빈 공간 쇄도 좋습니다. 오늘 경기에 두 번째 골을 기록합니다. 첫 골을 넣은 뒤에 자신감을 더 얻었습니다.
이렇게 뛰어올라서 내려 찍으면은 이거는 뭐 골, 뭐 손을 못 쓰죠.
이 대 영이 됩니다. 네, 대기심이 추가 시간 일 분이라는 팻말을 들었습니다. 루이스 페레아. 네, 동료가 도와주고 있습니다. 공격 계속 이어나갈 수 있겠습니다. 자, 수비 그림 같은 골입니다. 이제 반격을 시작합니다. 무대에서 스포트라이트를 받는 그런 느낌을 받는 것 같은데요.
네, 일단 뭐 이 골 넣고 상당히 좋아하는데 근데 조금 좀 뒤져있기 때문에요. 지금 어떤 만족을 하면 안 돼요.
자, 점수판이 이 대 일을 가리킵니다. 아주 흥미진진하게 펼쳐집니다. 루카토니, 아마우리, 크리스티안 사파타. 자, 유벤투스가 앞선 상황, 이걸로 전반전 마칩니다. 후반전이 곧 시작되겠습니다. 오그보나, 보누치, 마르키시오, 키엘리니, 안젤로 오그보나, 안드레아 바르잘리, 루카토니, 아마우리. 계속되는 패스 연결, 시모네 페페. 자, 기회입니다. 부상 위험을 무릅쓰고 아주 과감하게 몸 던집니다.
어찌 보면 좀 위험하기도 했던 장면인데 아, 좋은 플레이네요. 네.
자, 동료들이 공 가진 선수와 함께 쇄도합니다. 자, 패스하는 순간 방향을 간파했습니다. 자, 받쳐주는 선수가 있습니다. 파블로 오스발도. 아, 태클 좋은데요. 하지만 흘러나오는 공. 루이스 페레아. 아, 영리한 플레이. 자, 여기서 뭔가 나오나요? 주심이 코너킥 선언합니다. 구아린, 루이스 페레아, 오그보나. 괜찮은 기회인데요. 빈틈없고 정확한 패스. 드디어 골이 터집니다. 자, 오늘 경기 컨디션 최고입니다. 세 번째 골 해트트릭입니다.
야, 이거 해트트릭 사실 웬만한 선수는요, 뭐 평생 한 번도 어렵다 이런 말도 있는데, 야, 정말 대단하네요.
네, 스코어는 삼 대 일입니다.
네.
구아린, 이바르보, 아르메로. 자, 중앙 공격수가 치고 들어왔지만 수비수의 위치 선정이 좋았습니다. 잘 처리합니다. 보누치, 노체리노, 루카토니. 자, 뚫렸습니다. 자, 위험 지역에서 안전하게 공 걷어내는 좋은 수비. 오스발도, 아, 태클 시도, 하지만 공 뺏어내지 못합니다. 쉽게 잡아냅니다.
네, 골키퍼 아주 판단 괜찮았습니다. 네.
노체리노, 페페, 레오나르도 보누치, 이바르보, 무리엘 차단합니다. 이바르보, 아르메로, 프레디 구아린, 무리엘, 아르메로. 네, 패스 받을 선수를 찾고 있습니다. 네, 프리킥입니다. 파블로 오스발도, 보누치. 아, 멋진 패스. 그리고 아, 주심 프리킥 선언합니다. 키엘리니. 아, 좋은 패스. 정확도가 높습니다. 아마우리, 마르키시오, 오스발도, 루카토니. 강력한 태클. 하지만 공 놓쳤습니다. 경기 끝납니다. 최종 스코어 삼 대 일입니다. 자, 경기 끝났습니다. 중요한 경기라고는 할 수 없.